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이고요.
대기업의 메리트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솔직히 말해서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갈려나간다 하죠. 네, 갈려나가고 제가 지금 일 년 넘게 다니는데도 아직 그런 기준 같은 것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혹시 이렇게 편입을 통해서 좋은 대학교로 간판을 바꾸고 편입생 출신으로 지금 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나요? 이게 실제로 기업 취업할 때 드러나나요? 편입생 출신이라는 게? 좋아. 일단은 음. 어느 대학 나오셨죠? 그리고 학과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네.
언제 졸업했죠?
제가 작년이니까 이십삼 년도 이월에 졸업을 했습니다.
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졸업과 동시에 취업을 했어요.
네.
그쵸? 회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해주실 수 있나요?
어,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이고요. 어, 저희 회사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뉘는데 디엑스 부문과 디에스 부문으로 나뉘는데, 디엑스는 생각하시는 것처럼 핸드폰이나 뭐 아니면 생활 가전 같은 거, 디에스는 이제 흔히 아는 이제 반도체 파는 그런 곳인데, 저는 디에스 부분, 즉 반도체 쪽 제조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어쨌거나 이제 삼성전자 너무나 유명한 대기업 중 하나인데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얼마 받습니까? 연봉이 어느 정도 됩니까?
아, 뭐 어차피 그 인턴십 다 나오니까, 어, 예, 인턴십 어차피 다 나오니까 제가 작년에 대충 어, 세전으로 한 오천오백, 육백 정도 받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세전으로?
네네.
음, 어, 역시 대기업. 이번 인터뷰가 대기업을 다니는 제 지인이 대기업에 대한 솔직한 리뷰, 그리고 어떻게 하면 또 들어갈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해서 이 인터뷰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대기업의 특징이라고 하면 높은 급여와 상여금, 또 성과금 이런 것들이 있죠. 당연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절대 소홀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다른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에 비해서 이거 말고 이 대기업의 메리트라고 하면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좀 솔직하게.
제일 첫 번째로 와닿는 건 아무래도 네임 value죠.
네임밸류.
네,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게 솔직히 말하면 외부에서 봤을 때 저희 회사는 되게 대기업 중에 대기업이잖아요.
아, 어딜 가도 꿀리지 않는.
뭐 예를 들어 현대차도 있을 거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있을 거고, 엘지전자도 있을 거고, 그런 name value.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직업이 뭐예요 하면은 보통 저희는 직무로 말하지 않고 그냥 이 회사 다녀요 라고 말을 하면 이제 쉽게 설명이 다 되니까 그런 name value가 있는 거.
아, 그렇죠. 실제로 누가 어디 다녀야 하면 뭐라고 대답합니까?
아, 저 그냥 뭐 저 평택에 그냥, 그냥 회사 다녀요 처음엔 이러는데 <laughs> 어, 계속 물어보면 밝히긴 하죠.
아, 너무 재수없는데요. 그냥 삼전 다녀요 그래요? 그럼 이게 비슷한 거네. 그 중앙대학교 다닐 때도 사실은 어디 대학 다녀요?
아, 아, 그래 서울에 있는 대학 다녀요 이렇게 말한, 에, 그런 것처럼
그러면은 어, 그러다가 어쨌거나 이거를 끝까지 밝히는 데 있어서 좀 재미가 있겠네요, 살짝.
쉽게 말하면 꿀리진 않죠.
자, 첫 번째로 이 네임밸류 자체에서 메리트를 느끼는 게 있고, 두 번째 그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복지죠. 너무 뻔한 얘기긴 하지만
이게 뻔하지 않아요. 저도 이래저래 이제 다른 일을 하는 친구들 들어보면은 정말 회사마다도 이 복지라는 게 너무 다른데, 지금 다니는 곳은 어떤 게 좀 좋아요?
아무래도 제 직종은 대부분 제가 공대를 나왔다 보니까 대부분 이렇게 공장이 있는 곳을 가거나 아니면 이렇게 설계 쪽으로 많이 갈 텐데, 대기업이 대부분 일단 셔틀버스, 출퇴근이 공짜 플러스 편하게 갈 수 있다.
아.
서서 안 가도 되고 앉아서 갈 수 있다. 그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식사.
식대가 아침, 점심, 저녁 다 나와요?
식대를 주진 않고요. 그냥 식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냥 큰 공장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밖에서 나가서 먹기는 힘들거든요, 보통. 그래가지고 안에서 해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안에서 다 식대가 공짜고, 네, 아침, 점심, 저녁 다.
어, 아침, 점심, 저녁 다? 아, 대박이다.
그리고 안에서 먹어도 되고 가져갈 수도 있어요. 테이크아웃으로.
어, 그럼 내가 오늘 퇴근을 해서 먹을 밥도 싸갈 수 있어요?
그쵸.
와, 대박이다.
최대 장점. 보통 저희 이십 대 중후반 때 많이 나가는 비용이 식, 네, 그잖아요.
식대죠.
그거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죠.
음, 평일에서는 진짜 거의 돈 쓸 일이 없겠네요, 밥으로는.
어, 맞죠. 지금 교통비도 안 나오고 식대도 안 나가니까 약속이 있지 않는 한 나가지 않죠.
야. 두 번째가 이제 식, 식비랑 교통비.
네.
그 다음에 또.
어, 대학교 등록금 지원, 뭐 저희 회사는 병원비 지원도 되거든요.
아, 그쵸. 얼마나 해줘요?
구십 퍼센트.
진짜요?
네.
아, 대박.
보험에서 받는 돈도 있고 따로 회사에서 받는 돈도 있어서 플러스일 때도 있어요, 병원을.
어. 아, 둘 다 나오니까?
네, 그쵸.
대박이다. 또 있어요? 세 번째로?
어, 세 번째 특징으로, 이건 제 생각인데 돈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이걸 어떻게 불릴지 경제에 대한 관심이 많다.
막 실제로 막 투자에 대한 얘기도 자주 하고 그러나요?
네. 아, 실제로 진짜 많이 하고요. 점심시간 모여서 어, 뭐 주식 얘기, 부동산 얘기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아무래도 비슷한 소득이다 보니까
남은 돈에 대해서 어떻게 투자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어, 관리하고 어떻게 쓰고 할지도 비슷하게 여겨져가지고 그런 분야에서도 좀 정보 공유도 많이 되고.
원래 관심이 많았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예 관심이 없었죠.
근데 그렇게 부대끼면서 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알게 된 부분도 많았겠네요.
설명도 듣고 따로 찾아보지도 않아도 이렇게 정보를 주시기도 하고.
왜 그런지. 그럼 좀 실제로 투자로 재미를 좀 보셨나요?
<laughs> 그거는 비밀로.
아, 실제 실력과 정보 제공은 별개다.
에, 아, 별개다.
어쨌거나 어, 세 번째는 그런 이제 경제관념에 대한 공부가 많이 됐겠네요. 그리고 투자에 대한 공부도 됐고 좋다. 저도 요새 관심이 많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뭔가 아무튼 관심만 많습니다.
네, 이따 얘기하는 걸로.
예, 이따 얘기합시다. 자, 여기까지 이제 장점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그러면 단점에 대한 얘기도 안 해볼 수가 없죠.
아,
대기업을 다니면서 단점이라고 해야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 제일 첫 번째 특징은 그거예요. 뭔가 주도적으로는 할 수는 없다. 네.
아, 뭔가 좀 매일 일상이 좀 고착화돼 있나요?
그쵸.
매일매일 좀 비슷한 일이 반복되고
아무래도 네, 큰 기업이다 보니까 뭘 하고 싶어도 어디 결재를 받아야 되고 다른 부서에 검토를 받아야 되고 또 다른 부서와 협업도 맺으려고 시간 되는지도 물어봐야 되고 일정 조율 짜기도 힘들고
그런 약간 관례적인 절차가 굉장히 많네요.
어, 너무 많아요. 제가 지금 일 년 넘게 다니는데도 아직 그런 기준 같은 것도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어,
그런 또 증거들도 모아야 되고 자료들도 만들어야 되고 뭘 하기 위해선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설득을 해야 되고.
어, 진짜 느낌상 이게 진짜 될 것 같은데도 어거지로 뭔가 근거를 만들어서 막 이렇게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래야 되겠네요.
아, 네. 그렇죠.
혹시 본인이 지금 아직 짬이 덜 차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럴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짬이 찰수록 당연히 힘도 세지고 근거들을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 근거들을 모으기 쉽겠지만 제가 봤을 때 위에 봤을 때도 그렇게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음, 어쨌거나 그 규모가 큰 기업이다 보니까 이런 절차적으로 좀 그런 게 있구나.
네네.
또 뭐 단점이라고 할 게 있을까요?
좀 올려치기 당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올려치기?
네, 아 물론 되게 좋은 기업이고 네, 돈도 많이 주고 하지만 그 장점만 바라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 이면에 항상 단점이 존재하는데 음, 그게 일단은 확실히 빡세게 굴리죠.
네, 그게 뭐냐, 뭐냐고요? 아, 업무 강도가?
네, 네, 돈 준 만큼 일해라.
실제로 그러면 평일에 일할 때는 진짜 개인 시간 뭐 그런 게 많이 없네요. 막 여유 있게 막 일하는 그게 없네요.
네, 솔직히 말해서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계속 갈려나간다 하죠. 네, 갈려나가고 확실히 돈 준 만큼 빡세게 굴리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러면 막 야근이나 그런 것도 실제로 많이 해요?
야근을 하는 만큼 돈도 주기도 하고.
이게 또 부서마다 케이스가 너무 달라서.
아, 아,
저희 부서는 별로 안 하는 편입니다. 저희 부서는 별로 안 하는 편이지만 다른 부서들 보면은 확실히 많이 하는 편이고 거의 막 열두 시간씩 평일에 계속.
어, 평일 일하고?
예.
빡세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쨌거나 이 채널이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보는 채널이에요.
네.
편입이라는 건 이제 대학교를 간판을 바꾸는 거잖아요.
네.
혹시 이렇게 편입을 통해서 좋은 대학교로 간판을 바꾸고 편입생 출신으로 지금 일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나요? 딱 떠오르는 분들이? 아니면 뭐 본인이 학교를 다니다가 동기라던가 후배 중에 편입생이 기업 취업을 좀 잘했다.
주변에는 존재하지 않고요. 일단은 제 주변은 그래요.
어...
네, 제 주변은 좀 편의성이 없는 편인데
그렇구나. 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기업 취업할 때 드러나나요? 편입생 출신이란 게?
아니, 드러나지 않죠.
그쵸.
저도 몰라요. 솔직히 말하면 그 사람들이 그 대학교를 나왔다는데 편입해서 나온 건지 모르니까 물어보질 않죠, 보통.
실제로 그 취업할 때 면접 볼 때 물어보진 않았어요?
네. 학교에 관련된 건 하나도 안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 어쨌거나 대기업을 취업을 했잖아요. 이거를 들어가기 위해서 했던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뭐 학점을 좀 잘 받았던가, 뭐 이런 여러 전 공모전 참여해서 수상을 했다던가 여러 가지 있겠죠.
네. 네.
어떤 포인트가 제일 중요했다고 생각을 해요?
학점은 당연히 기본이고
어, 학점은 고고익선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어, 네, 그거 익선인데 활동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한 이제 한 삼 학년 들어갈 때부터 자기가 어떤 직무를 들어가고 싶은지 네, 정확히 파악을 한 다음에 그거에 맞춰서 준비를 하는 게 조금 더 전략적이지 않나.
어쨌거나 그런 직무에 있어서 완전 관련 있게 준비해야지 더 도움이 될 거다.
네. 요즘은 그렇게 해야지 좀 경쟁적이고 전략적인 것 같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그랬었고.
알겠습니다. 뭐 어느 정도 인터뷰가 끝난 것 같아서 마지막 질문인데, 급여를 좀 많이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그럼 저녁 사나요?
그리고 <laughs> 요즘 못 버니까.
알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